이번 달은 얼마일까? 저기, 점장님, 잠깐 시간 좀 내주실 수 있나요?
잘못돼?
급료가 일할 시간이랑 맞지 않아요. 잘못됐어요.
아니요, 그게 맞아요. 마츠자카 양, 너 짐작 가는 건 있지?
없는데요. 전 똑바로 일했어요.
어머, 그런 태도는 안 좋은걸. 정말, 너 자기가 좀 귀엽다고 계속 나대면 못 쓴단다. 있잖니? 귀여우니까 멍청해도 다들 용서해주고 지금껏 오냐오냐 해줬겠지만 사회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단다. 넌 여기서 민폐를 끼쳤어. 그러니까 급료도 줄어든 거지. 이해가 되지?
멋대로 감봉하는 게 용납된다고요?
맞아. 여기는 내 사랑의 왕국인걸. 주인은 내가 사랑할 수 없는 아이는 필요 없거든. 그게 어떤 아이든 말이야. 사랑?